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한 말씀만 드리면 이번에 6월 말에 발표된 대한민국 정부에서 우리 시흥시를 바이오 특화단지, 국가첨단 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로 지정해 준 내용에 대해서 희망을 좀 가져주시고요. 우리 시흥시의 매각용 우리 시유지 곳곳에 빨리 팔아서 시 재원화해서 다양한 정책에 쓰고 그 매각용 시유지에는 좋은 바이오 선도기업들 유치해내서 또 다 좋은 일자리 만들어내고 또 세수 확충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더딘 우리 광역교통망 정철망 차질 없는 공사를 위해서도 노력할 테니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오늘 연수 마치는 시간까지 의미 있는 연수 되시고 잘 돌아가시길 이렇게 기원하겠습니다.